이리 와.
금동이가 무서워해.
강산아, 이리 와. 슬기. 왔어? 어, 왔어. 왔으면 하나 먹어야지 또. 자, 자.
얘 내가 줘도 안 먹는다? 응, 얘는 먹어.
이게 슬기는 뭐 아무나 줘도 잘 먹어요.
응. 근데 쟤는 항상 진돗개는.
아유, 강산이 그래서 사회성이 조금 있다. 아, 다행이다. 꼬랑지 봐. 이리 와, 강산아, 이리 와. 아이고, 못된 것만 배워갖고는. 어디가? 쟤 이리 와봐. 아휴, 너 미용 가야 된다니까. 아이고, 참. 신났다, 오늘 신났어. 어? 신났어. 슬기 어딨어? 선의 눈이 그냥. 슬기야. 우와. 우와. 어디 갔어? 잘 뛴다. 저 쫄보는 계속 저기 서 있네.
애들은 금동이가 센데
아, 온다, 온다, 온다.
우리 애들은 많이 뼈버릇해가지고 괜찮아.
이 지금 저기 저 누구야, 강산이가 사냥하는 버릇인데요, 저거는.
어어어.
아유, 저런 씨. <laughs> 야, 강산아.
아니야, 아니야.
이게 강산아, 이 장난이지.
안 돼.
하지마. 이게 살짝 입질같이 툭툭 들어가죠.
살짝 그러면 안 된대.
이 사냥할 때 그거야.
오, 아니야, 아니야. 오. 그래도 괜찮네. 아직 애기라서. 오늘까지는 괜찮아. 더 크면 목줄까지 그걸로 해놔가지고.
야, 근데 얘 큰일 났다. 미용, 얘 저러고 미용 가면 욕 먹을 것 같은데.
제니야, 왜? 제니도 하나 줘. 어. 씹고 먹어라 좀. 자, 니도 하나 줄게. 잠깐만, 이것도 작은 게 나. 자, 큰 거 먹어봐. 제니야, 언니한테 가서 얘기해봐. 언니야, 언니, 언니. 아, 없어, 없어. 어.
아, 그리고 우리 운동이가 언니구나.
응.
얘.
<laughs> 전혀 뭐. 강산아. 슬기도 배웠네. 물 먹어. 어디가, 어디가. 야야야, 슬기 이리 와서 물 먹어. 제니 왜 안 먹어? 동생들 먹고. 동생들 먹고 먹어. 얼른 같이 먹어. 어. 그렇지. 슬기야, 너 이리 와. 이리 와, 빨리. 슬기 빨리 와. 빨리 빨리 빨리. 슬기 빨리 와. 얼른 와서 먹어. 이리 와, 빨리 와. 빨리 와. 슬기 얼른 빨리. 여기 있잖아, 네 우유. 얼른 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냄새 맡았다. 눈 좀 봐. 제니. 슬기, 슬기. 슬기 눈. 슬기 눈. 제니 갈래? 차에 타. 제니 차에 타. 그렇지. 강산이도 차에 타. 강산이도 차에 타봐. 한번 타봐. 어, 강산이 타봐. 아이, 아직 못한다 얘. 이제 좀 여유가 있어요. 우리 슬기는 뒤에서 쉬고 있고.